지속가능 항공유 종합실증센터를 유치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속가능 항공유, 어, 영어 첫 글자를 따서 SAF, 사프라고도 합니다. 사프는 활용하여 생산되는 항공유로서 어, 탄소 배출을 기존 환경, 기존 화석연료보다 팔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다는 어, 미래의 에너지이기도 합니다. 우리 시에서는 산업통상자원부가 작년에 주관한 지속가능 항공유 전주기 통합생산 기술개발 종합실증센터 구축 지자체 공모 선정에 최종 선정되어 어, 외부재원 삼천억 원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에스오씨 사업 이외에 어, 정부 공모 사업으로는 우리 시 역사상 최대의 금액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항공유 수출량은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천팔십만 톤으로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우리 시, 우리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현대오일뱅크나 토탈 에너지스의 수출량은 국내 항공유 수출량 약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도에 유럽연합은 기존 화석연료가 아닌 사프의 사용량을 이 퍼센트로 의무화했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칠십 퍼센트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한 탄소 배출권 구매 의무화 등 항공 분야 탄소중립 이행과 관련한 글로벌 환경 규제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나프타 가격 상승, 수입 규제, 중국발 공급 과잉 등으로 국내 석유화학 산업이 경쟁력이 저, 어, 저하됨에 따라 사프가 대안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대산 임해산업지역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탄소포집 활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탄소포집 활용에 있어서는 엘지화학과 한화토탈에너지스가 참여하여 바이오 연료 개발과 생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입주기업이 바이오 연료 등 친환경 분야 투자 분야와 확대와 더불어 SAF 연구 기술 개발에 대한 기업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권위 있는 시장 어, 조사기관인 모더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이천이십칠 년도 어, 사프의 전 세계 시장 규모가 약 삼십일 육천억으로 어, 성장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어 사프가 정유업계의 블루오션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에 우리 시에서는 관내의 석유화학 기업의 친환경 환경을 위한 기술개발 수요에 대응하고 미래 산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지난 십이월 본 공모에 응모하였고 올해 이월에 최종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산업통상자원부가 사업기획 과정을 거쳐 예비타당성 조사를 신청할 계획입니다. 우리 시에서는 충청남도와 협력하여 조사 대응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는 행-, 각종 행정절차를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칠 년도에 종합실증센터가 어, 건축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종합실증센터에는 여-, 어, 원료 및 연료기술 실증, 연구개발 시험 인증과 기업 지원 등의 역할을 하며 SAF 전주기 기술의 국산화를 지원하는 핵심 기술 거점으로 자리매김할 예정입니다.
본 사업을 통해 친환경 연료 분야의 대외 경쟁력을 확보하고 기업 투자 활성화를 유도해 석유화학 산업의 재도약에 기여함과 더불어 SAF 시험평가 기술을 기반으로 바이오 원료 실증 플랫폼을 보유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유일한 시험평가 인증지원센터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석유화학 그리고 바이오 연료, 항공산업을 아우르는 완성형 value chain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서산공항 건설 사업과 아울러 이번 종합실증센터 구축을 통해 정유, 항공산업의 생태계를 집적화하고 지속가능한 친환경 산업 전환을 선도하겠습니다. 이를 계기로 우리나라가 항공유 수출 일 위에 이어 SAF 생산 일 위로 거듭나기를 바라고 서산시가 그 거점으로서 역할을 다해 나가겠다는 말씀드리며 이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